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 일행은 고린도에 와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고린도에서 이제 전도의 열매가 풍성하게 이제 맺혀지는 이제 그런 일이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부분인데, 이 고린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 고린도는 아가야 지방의 수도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도이니까 무언가가 많이 발전되어 있겠죠. 무역과 상업의 요충지다라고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덴이 학문의 중심지였다 그러면 이 고린도는 상업의 중심지다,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에 올 때의 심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왜 바울의 심정이 이랬을까요? 아덴에서 바울이 많이 힘들었던 겁니다. 아덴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이 아덴에서 전도의 열매가 별로 없었습니다. 있긴 있었으나 얼마 되지 않았고요. 이 아덴이 인본주의와 또 지식주의, 또 혼탁한 그런 영들이 많아서 전도하는데 굉장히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벽에다 대고 경기를 읽는 그런 이제 느낌이었겠죠. 그래서 이 바울은 굉장히 영적으로 힘이 들었고 또 전도의 열매가 풍성하지 않으니까 실패감이 아마도 마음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다. 이렇게 그때 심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이 이제 부부를 만나는데, 이 부부를 만나서 상당한 위로를 받는 이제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난 것이 도대체 왜 그렇게 큰 위로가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봄으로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만남의 축복으로 위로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만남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특별히 만나게 하시는 이제 그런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인간이 의도해서 만난 게 아니다라는 것이고, 이제 인간적으로 말하면 우연히 만났는데 만나고 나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만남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만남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동병상련의 만남인데 지금 같은 마음, 같은 처지라는 거예요. 바울은 아덴에서 실패감을 가지고 어, 굉장히 낭패감을 가지고 고린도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 아굴라 부부는 쫓겨난 겁니다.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은 다 나가라 하고 추방 명령을 내려서 어디로 가야 하나 하고서 길을 떠나서 온 곳이 바로 고린도라는 이제 그런 지역이죠. 그러니까 실패자와 추방자의 만남. 이들은 의도해서 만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흘러오다가 만났는데, 아, 이 만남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남이구나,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좋은 만남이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같은 직업을 가졌다는 거죠. 바울과 아굴라 부부는 모두 천막 만드는 일을 해서 같이 살았다는 겁니다. 아, 역사적으로 아굴라 부부는 천막 만드는 그 사업을 전문적으로 했던 사람들로 알려집니다. 바울은 그저 자기 생계만 꾸려나갈 정도의 이제 그런 업을 한 거죠. 무슨 가게를 차리거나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선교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바울이 이 아굴라 부부와 이제 같은 업을 가지고 신앙도 같으니 함께 살았다는 겁니다. 얼마나 힘든 여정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자, 세 번째는 나중에 이 부부는, 이들의 관계는 평생의 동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칭찬하고 있는데 목숨까지도 내놓을 정도의 그런 관계로 발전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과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바울을 생각하고 있는지, 또 바울을 생각하는 하나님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역시 이렇게 세밀하게 보고 계시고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의 실패를 경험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낙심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반드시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위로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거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우리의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인생의 실패, 낭패감이 올 때에, 쓰라린 경험이 올 때에도 반드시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양육의 과정으로 위로해 주셨다. 양육의 과정으로 위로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자, 천막 만드는 업이 같아서 같이 살았다 이런 뜻인데요. 여러분, 그냥 같이 살았다라는 이제 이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더 깊은 의미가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살면 <clears throat> 일만 같이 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생활을 같이 하니까 대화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도 같으니까 아마 신앙적인 얘기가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당대의 최고의 석학 아닙니까? 거기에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간직한 위대한 사도 아닙니까? 아굴라 부부가 바울을 통해서 양육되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이들의 신앙이 아주 깊이 또 크게 성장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양육받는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면요, 양육하는 사람도 정말 기쁩니다. 마치 엄마가 아이를 키우는데 이 아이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랄 때 그 엄마의 기쁨과도 같은 것이죠. 양육하는 사람도 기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양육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위로와 기쁨을 준다라는 것이고요. 나중에 이 아굴라 부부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냐면요, 아볼로라고 하는 당대의 최고의 석학 중에 석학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이 아볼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지 성령 세례를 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굴라 부부가 당대 최고의 석학을 불러다가 가르침을 주는 거예요. 성령 세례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세례에 대해서 성경을 풀어 강론했는데 이 아볼로가 그것을 깨닫고 이제 새로운 차원의 깨달음을 얻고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고린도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육의 과정을 허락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고 위로가 있습니다. 양육할 사람을 구하십시오. 또 자신을 양육해 줄 그런 좋은 스승님을 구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어떻게 새로운 은혜를 주셨냐면요. 영적 싸움의 능력을 회복해 주셨다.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는 능력을 회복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 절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자, 안식일에 회당에서 강론했다. 이 말은 어, 주간에는 천막 만드는 일을 하고 안식일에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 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내내 생계를 위해서 이제 일을 하는데, 예, 이게 참 힘든 일이죠. 생계를 위한 싸움도 해야 했고, 또 안식일에는 복음 전하는 영적인 싸움도 어, 해야 되는, 이것이 이제 바울의 사명인데, 이 영적인 이 싸움을 싸울 수 있는 힘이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공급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힘을 얻어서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는 능력을 회복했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는 힘을 준 것은 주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은혜가 아니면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이 에너지를 어떤 식으로든 공급해 주시는 걸 우리가 꼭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에서의 이 영적 싸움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싸움이 보통 싸움이 아닙니다. 고린도 지역은요, 무역과 상업이 최고로 발달된 이제 그런 지역이죠. 그러니까 상업이 발달됐는데 물질적으로 굉장히 번영한 것만큼 성적인 도덕적 타락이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 고린도에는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미의 여신의 큰, 큰 신전이 있었는데 거기 보면 천 명이 넘는 여사제들이 매춘을 합니다. 공개적으로 성매매를 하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매춘을 정당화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음란한 도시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보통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나중에 고린도전서를 이렇게 이제 읽어보시면 그 고린도전서 교회, 고린도 교회 내에도 음행을, 음행의 죄를 짓는 성도가 있었다라고 어 이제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교회마저도 이 음란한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도시가 고린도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타락한 문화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 앞으로 이어지는 말씀은 결신자가 많이 나오, 나왔다는 것이죠. 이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능력을 하나님이 새롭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실패가 있어도 언제나 새로운 은혜가 있음을 오늘 말씀하시는 것을 굳게 믿고요. 만남의 축복과 양육의 과정과 영적 싸움의 능력을 꼭 구하시는 귀한 여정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낭패와 실망 뒤에 새롭게 주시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